진짜 와.
어, 제목이 뭐야?
카시오페아.
카시오페아.
카시오.
텔레폰.
들어주시면 안 돼요?
어?
들어주시면 안 돼요?
아이 뭐 그런 것까지.
아, 지금 컴퓨터 아직, 안- 컴퓨터 아직 안 켰어.
음이 안 맞아.
도와줘야 아니까. 시작.
그 옛날 내가 어렸을 적에.
다시.
아.
큰 소리로.
좋아.
해! 해 빨리.
그 옛날 내가 어렸을 적에 늦은 밤 시골길을 걷게 되었지. 아빠의 등에 업혀 밤하늘 쳐다보니 하늘의 별들이 쩡쩡. 그 중에서도 유난히 밝은 다섯 개 반짝이는 별들을 보고 아빠가 들려주신 꿈나라의 얘기, 슬픈 남자의 얘기. 아, 카시오페아. 슬픈 뜻이면서도 슬프지 않는 내 모습이야. 아, 카시오페아. 언제나 밝은 별이여. 끝.